영화배우 록 허드슨은 1925년 미국 일리노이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당대 가장 인기 있는 영화배우 중 한 명인 그는 30년 이상 영화 경력을 쌓았습니다. 헐리우드 황금기에 그는 1954년 영화 마음의 등불, 1955년 영화 순정에 맺은 사랑, 그리고 1956년 영화 자이언트를 통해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가 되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1957년 영화 무기여 잘 있거라는 한국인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었던 영화입니다. 그는 또한 1959년 영화 필로우 토크, 1961년 영화 연인이여 돌아오라, 1964년 러브 앤 플라워스와 함께 지속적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1960년대 후반에 그의 영화로는 1967년 작품 토브럭, 1968년 영화 제브라 작전 등이 있습니다. 그는 또한 1970년대의 텔레비전 시리즈인 맥밀란과 와이프에도 출연하여 큰 히트를 쳤습니다. 1984년 그는 에이즈 진단을 받았고, 이듬해 그는 자신의 에이즈 진단을 공개했으며 1985년 60세 생일을 7주 앞두고 에이즈로 사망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록 허드슨의 영화들 중 17편을 소개합니다.